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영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들고 왔어요. 자, 지금 보시면 어제에 이어서 지금 오늘까지도 좀 음봉 그려주면서 좀 하방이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지치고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조금 긍정적인 이슈들을 몇 가지 갖고 왔고, 우선 기사를 먼저 한번 보시자면, 자, 소부장 나비효과 SK하이닉스 납품처 이원화 행보를 먼저 주목해야 된다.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자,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SK하이닉스가 정말로 잘 나가고 있어요. 정말로 이 삼성전자와의 지금 격차를 많이 좁히고 있죠. 물론 그동안은 이제 누구예요? 다들 알다시피 이 한미반도체가 주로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해왔어요. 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이 한화정밀기계가 지금 도전하고 있죠. 어떤 거예요? SK하이닉스의 이 퀄테스트 도전해주면서 빠르면 4분기 안쪽으로 결과 발표가 있을 겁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거, 아직까지는 이 양성장비 공급이 아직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홀더분들이 야, 얘네 아직 양성장비도 없는데 지금 도전한 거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가 이틀 연속으로 빠져주고 있죠. 특히 과대낙폭이 좀 나오는 거 아니냐, 그런 이슈까지 나올 정도로 좀 급격하게 빠지고 있다 보니까 홀더분들이 많이 불안하고 믿음까지 흔들릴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 내용을 살짝 먼저 보신다면, 자, 보시죠. SK하이닉스는 이번 3분기 삼성전자의 DS 부문의 영업이익을 추월하여 메모리 1등 기업으로 처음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더군다나 한화정밀기계는 SK하이닉스의 테스트용 장비를 납품해 검증을 진행하고 있고, 현재 테스트는 순조롭게 진행 중이고 검증이 완료되는 대로 납품, 즉 수주가 나올 거라고 지금 대놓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슈가 끝난 건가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관계자가 아닌 이상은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면 그 재료가 살아있다, 죽어있다, 살아있다고요, 여러분들. 물론 현재 구간까지 좀 이제 밑에 꼬리 굉장히 좀 강하게 그리고 있다 보니까 많이 불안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슈들 하나하나 좀 갖고 왔고, 더군다나 두 번째 이슈를 먼저 한번 살펴본다면, 자, 보시죠. 지금 아직까지도 AI 향후에 900조 달러가 필요하다. 엔비디아 저평가론까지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올 한 해 정말로 지금 미국 지수 이 SP500을 책임진 게 누구예요? 엔비디아다. 근데 그런 엔비디아가 오히려 저평가되고 있다. 이런 이슈까지 나오고 있는데, 자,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신다면 좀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AI 산업에 900조 달러가 필요하다. 자, 엔비디아 여전히 저평가고 AI 거품론에 다들 반박을 하고 있어요. 더군다나 이제 20일이에요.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20일이고 얘네가 예상보다 저조할 것이라는 전망까지 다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좀 객관적으로 봐볼까요? 지금 엔비디아가 최근에 이 블랙웰, 다들 한번 들어보셨을 이 칩, 벌써부터 1년치가 완판이 되었어요. 더군다나 이 엔비디아 자체가 TSMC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지금 싸우고 뭐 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돼요? 우리 화해하자. 그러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결국에 여러분들 AI는 점점 점점 실생활까지 차지하게 될 거고, 그때 필요한 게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쪽에 이제 HBM 뭐예요? 4분 이제 4단계까지 준비 중이잖아요. HBM4. 그러면 지금 정말로 아직까지 호재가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 거시적으로 봤을 때 정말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이런 반도체다. 더군다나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지금 반도체만 못 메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어디에 목 메고 있다? 자, 보시죠. 자, 저희가 잡아드린 거, 자, 한화인더, 탈중국, AI, 이 CCTV와 SK 등 지금 정말로 주목할 게 많다고요. 제가 SK는 정말 많이 잡아드렸죠. 근데 여러분께서 다들 알다시피 지금 중국산 CCTV의 해킹 우려가 글로벌 시장에 강하게 인식되고 있는데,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100% 자회사 한화비전은 글로벌 CCTV 시장에서 탈중국 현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받고 있다. 플러스고, 이건 플러스고, 지금 다들 알다시피 얘네가 뭐예요? 한화정밀 기계가 지금 SK하이닉스를 비롯한 마이크론, TSMC 등 글로벌 반도체 생산 업체들과 지금 이원화 정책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고 있다고요. 그러면 저는 이렇게까지 생각을 해요. 오히려 지금 하이닉스를 뚫을 수 있다, SK 하이닉스를 뚫을 수 있다 그러면 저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엔비디아와도 이슈가 계속될 거다. 왜냐? 엔비디아는 계속해서 지금 이원화 시키는 게 좋은 거예요. 왜냐? TSMC가 너무나도 잘 나가고 있는 이유가 뭐예요? 왜냐? 엔비디아에 거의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니까. 지금 SK 하이닉스가 뛰어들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누구예요? 지금 TSMC가 워낙 잘 나가고 있고, 근데 이거를 지금 문어발처럼 차근차근 수주를 늘릴수록 가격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경쟁적인 측면에서 엔비디아에 유리하기 때문에 좀 길게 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단지 얘가 지금 차트도 지금 고점을 찍고 하방을 하고 있고, 더군다나 다들 알다시피 뭐가 필요해요? 얘네가 결과 발표하는데 시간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흔들리지 마시라고 어떤 거 먼저 운영 도와드려요. 저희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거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라든지 이런 기사까지 다 잡아주고 있는 거 어디예요? 바로 구독자분들을 위한 지금 무료 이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고, 벌써 먼저 보세요. 자, 지금 저희가 차근차근 어떤 것도 잡아드렸어. 자, 에이징랜드까지 이런 것들까지 잡아드려가면서 여러분께서 시장의 방향성에 맞게 지금 누가 시장 수급 다 쓸어가요. 자, 미국 대선 관련된 애들이 시장 수급 쓸어가잖아요. 더군다나 이건 좀 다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지금 먼저 시장을 볼게요. 보시면 어떻게 되고 있어요? 좀 많이 빠졌죠. 자, 그리고 지금 미국도 여전히 지금 뭐예요? 혼조세예요. 왜냐? 다음 주에 대선 결과에 따라, 이 대선 결과에 따라 어떤 테마가 끌고 갈지 확연하게 지금 대립되고 있죠. 해리스 vs 트럼프로 확연하게 지금 대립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아직까지는 뭐가 된다? 지금 변동성이 위아래로 굉장히 크게 잡힐 거다. 플러스 대선 말고도 뭐 있어요? 달러.
얘 엄청나게 강세 보여주고 있죠. 지금 환율 자, 오늘 기준으로 1480원까지 올랐어요. 이게 1400원, 1500원까지 간다면 정말로 힘들어질 겁니다. 이런 이슈까지 정말 많기 때문에 수급이 좀 빠지고 있고, 그런 수급 와중에도 미국 대선과 관련된 종목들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면서 뭐 우리기술 투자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잡아드리잖아요. 괜히 제가 두 파트 두 파트 광파트 불러드리면서 노래 부르는 게 아니랄까요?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가 시장의 방향성 누가 잡아드린다고요? 저 영수가 잡아드린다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하방한다고 내가 매도할 생각하지 마시고 이미 바닥 다져놨잖아요. 더군다나 SK하이닉스 퀄테스트 아직 결과 발표도 안 났어요. 그러면 지금은 좀 진득하게 끌고 갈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 영수가 저와 함께 하겠다. 정말로 내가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끌고 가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옆에 있는 번호 자 010-8346-2138 지금 뭐예요? 이 숫자 5번, 이 숫자 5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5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자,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면 저희가 이 두산 로보틱스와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좀 많이 비교해드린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과거부터 차근히 봐드릴게요. 정말로 차트가 좀 많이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려요. 보시면 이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보시면 얘도 지금 바닥 찍고 올라왔죠. 두산도. 그리고 이 고점을 넘는 순간이 있어요. 자, 이렇게 고점을 넘는 순간 이때 이 바닥부터 자 32,150원에서 이때 언제요? 이때 작년 11월 달이거든요. 자, 59,000원 갔을 때 정말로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어요. 왜냐? 지금 이 맥점 돌파할 거라 보고 있으니까. 그때 지금 이때 매도했으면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주워 담아야 됐다고요. 왜? 지금 차트가 대시대 먼저 보여주면서 바닥 다져놓고 대시대 보여주면서 어떻게 돼요? 차근차근 살짝 넘겨볼까요? 이렇게 되니까 지금 살짝 보신다면 여러분께서 이렇게 돼요. 이렇게 쭉 올라간다니까 여러분들. 얘네가 어디였어요? 얘네가 이 2점이죠. 자, 이거 돌파하자마자 어떻게 돼요? 지금 날아가 버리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다시 한번 지금은 맞고 떨어져 있긴 했지만 여전히 지금 뭐예요? 얘네가 돌파했던 구간 6만원은 절대로 이탈하지 않는 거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여러분들. 그대로 이었을 때 얘네가 이탈하더라도 빠르게 말아 올렸고 지금도 굉장히 강하게 매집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얘는 호재가 터지는 순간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지금 이 구간이죠. 얘네가 이 구간을 돌파하는 순간 날아가게 될 거라고요. 자, 근데 이거를 이 한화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와 좀 비교를 해볼게요. 자, 보시죠. 얘도 정말 비슷해 보이지 않나요? 지금 단기간적으로 지금 차트 모양이 어떻게 돼요? 쭉쭉쭉쭉쭉쭉쭉 내려왔고 지금 바닥 한번 더 찍었어요. 그러면 현재 구간에서 어디까지? 이 37,500원까지 내려오더라도 얘네가 내려오더라도 재료가 그대로 살아있는 이상 두 가지 재료잖아요. 자, 지금 AI, 이 CCTV 관련돼서도 중국 다 밀어내고 있잖아요. 자, 이것도 제가 잠시 후에 기사 조금 더 자세히 잡아드릴게요. 두 번째, 그리고 얘네 뭐예요? SK하이닉스 지금 퀄테스트 그대로 남았죠. 그러면 얘네가 지금 여기 어디까지? 37,000원까지. 이 37,000원까지 열어두시고 아, 얘가 털고 있구나. 내가 지금 물량 털리면 안 됐구나. 왜냐? 이 바닥을 이탈하지 않아서 지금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 아니요. 저는 추세가 완전히 꺾였다고 말씀드리기엔 너무나도 이르다. 더군다나 자, 먼저 보시죠. 자, 글로벌 5위 이 한화비전 탈중국 CCTV 효과 직격을 맞고 있다고요. 지금 여러분께서 다들 아시겠지만, 자, 한화비전은 미국의 국방수권법, 자, 얘네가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중국의 CCTV가 왜 위험해요? 다 촬영이 되니까, 다 촬영이 되고, 지금 보통 CCTV는 어디에 있어요? 주로 보안이 많이 필요한데 기술직이라든지 그런 거 누가 해킹이라든지 그런 이슈가 있을 때 가장 많이 돌려보는 게 뭐예요? CCTV다. 근데 최근에는 AI까지 CCTV에 적용됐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당연히 지금 뭐가 있다? 이 기술 유출, 이 기술 유출까지 먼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께서 이 정도는 염두에 둬야 된다. 그리고 지금 다들 아시겠지만 결국에 한화비전의 성장 요인은 AI 기술의 적극적인 도입. 앞으로 AI 시장은 계속해서 커져갈 거예요. 물론 크게 보면 뭐예요? CCTV 안에 AI가 있는 거겠죠. 하지만 얘네가 계속해서 AI를 실상에서 적용할 수만 있다면 얘네가 매출을 최소 1조에서 2조 단위까지 끌고 올 거라고요. 물론 지금 현재 수급을 먼저 한번 보신다면 좀 힘든 건 맞아요. 먼저 보시죠. 저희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개인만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금 최근 이틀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정말 많이 던졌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외국인 기관 도망가는 거 보고 하이닉스 이거 퀄테스트 탈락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불안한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지금 그 전에 들어왔던 애들 물량을 생각해야죠. 뭐 사모펀드, 연기금, 뭐 기타 금융, 투신부터 보험, 금투 다 들어왔잖아요. 왜냐? 얘네는 지금 알고 있는 거예요. 야, 이거 물량만 봤을 때는 여러분들 정말로 아, 얘네가 이 SK 하이닉스의 퀄테스트 어느 정도 결과를 예측을 하고 있다. 그것도 긍정적으로. 얘네가 바보도 아닌 이상 얘네가 지금 들어온 구간만 보면요, 여기에요, 여기. 이 고점. 자, 47,500원부터 5만원까지 그대로 잡고 있다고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돈도 많고 지금 정보도 뛰어난 기관들 세력들인데 지금 하방하고 SK 퀄테스트 탈락해서 지금 날아갈 거 매매하시겠어요? 안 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그러니까 오히려 뭐가 왔다? 기회가 왔다라고. 이 기회가 왔다라고 제가 누누이 몇 번씩이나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 단지 그렇다 하더라도 차트만 보더라도 이제 분봉으로 잠시 봐드릴게요. 자, 분봉으로 봐드리면 현재 이 매물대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제가 쭉 그어드렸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뚫고 이 고점 뚫었죠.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지지가 되는 거예요. 한 번씩 내려올 때도 얘네는 개미들만 싹 털 때도 지금 이 지지 깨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단기간적으로 얘가 이 45,000원에 안착만 해준다면 앞으로도 주가 모양이 이렇게 들어 올리겠죠. 왜냐? 결국에 지금 미국 대선 그리고 플러스 달러 강세, 자, 그리고 아직까지 플러스 SK 하이닉스의 퀄테스트 결과가 안 나오다 보니까 지금 개미들이 싹 다 털려나간 건 맞아요. 이제 49,500원에서 개미들이 많이 털려나갔죠. 외국인도 많이 나갔고요. 하지만 얘네가 지금 이렇게 역대급으로 지금 뭘 세웠다? 특히 이때 얘네가 계속해서 이렇게 자꾸 올라왔을 때 여전히 지금 뭐예요? 여전히 거래량은 터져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당장보다는 정말 미국 대선 그리고 이 퀄테스트 발표가 끝난 다음에 대응은 늦지 않다. 그리고 저 영수가 여러분들 이거 그냥 보고만 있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아니요. 이렇게 저희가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최근에도 잡아드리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 건지, 어떤 종목도 잡아야 되는 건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위에 있는 번호, 자, 010, 자, 뭐예요? 이 8346에 2138, 지금처럼 이 숫자 5번, 이 숫자 5번 문자를 주시면 저희가 한 분 한 분 전부 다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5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